It's getting closer to midnight.
안녕하세요. 오케이맘입니다.
Closer to you. Drinking courage from my red cup now.
늘 구경만 하던 참돔을 잡겠다고 기대에 부풀어서 참돔 채비를 했습니다.
The bittersweetness of taking a shot, a risk worth taking.
으쌰라 으쌰, 아싸, 큰 거 물고 와라.
Baby, I adore you. Maybe I adore you.
원투 낚싯대에 입질이 와서 올려야 되는 상황인데 올리지를 못해서 남편이 대신 올려주고 있었습니다. 무엇이 이렇게 힘들게 올라올까요? 엄청 큰가 본데요.
Focus on breathing.
어디 좀 보자. 뭐가 올라오나. 헉, 돌돔이야. 돌돔, 돌돔, 돌돔.
Lose my mind completely.
바로 앞에다 던지셨는데 5자 정도 되는 돌돔이 잡혔습니다. 대박입니다. 대박. 돌돔 잡으신 분 얼마나 놀라셨는지 다리를 달달달달 떨고 계시더라고요. 옆에서 돌돔을 잡아서 기운이 그나마 쭉 빠져 있는데 올라온 것이라곤 전갱이네요. 전갱이. 여보, 그런 거 있잖아요. 반딱반딱 빛나면서 분홍빛 나는 생선이나 손바닥처럼 넙대대 해갖고 은회색에 검정줄 쭉쭉쭉 간 거. 아, 이런 저기 거무틱틱한 거 말고 그런 것 좀 잡아보라고요 좀.
Trying my best not to lose control, 'cause I adore you.
오늘 하려고 했던 참돔 낚시도 물 건너 갔고 한치 또한 한 마리도 나오지 않고 꽝입니다. 오늘은 다 꽝꽝꽝이네요. 언젠가는 큰 대물이 한 번쯤은 잡혀주겠죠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제주에서 열량이들과 함께 낚시하며 살고 있는 오케이맘이었습니다.